안녕하세요, 퀘스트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브이에스티사의 TDS 측정기를 활용하여 가지고 농도와 수율의 개념에 대해서 배우고 실제로 이 녀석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농도와 수율의 개념이 다소 어려울 수 있는데요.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쉽게 설명하는 걸 좀 잘하거든요. 우선 티디에스의 뜻 같은 경우에는 총용종 고형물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용종이라는 단어가 조금 어렵죠. 용종은 녹을 용자에 있을 존자를 사용해 가지고 녹아 있다라는 의미인데, 뭐가 녹아 있냐? 고형물, 이 바로 커피입니다. 이 커피 한 잔 속에서 이 고형물이 얼마나 녹아 있는지 그거를 측정하는 단위를 티디에스라고 얘기합니다. 어, 쉽게 생각해서 우리가 사골을 우린다고 가정을 하면요, 뼛속에 있는 성분들이 끓는 물에 녹아가지고 우리가 먹는 뭐 곰탕이 되는 거잖아요. 커피 역시도 마찬가지인데요. 분쇄한 원두와 뜨거운 물이 만나가지고 우리가 마시는 에스프레소가 되기도 하고 핸드드립 커피가 되기도 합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이 커피를 아무리 자세히 본다고 해도 이 고형물이 얼마나 녹아내렸는지는 우리 인간은 알 수 없습니다. 뭐 기껏 해봐야 이렇게 커피를 마시면서 어, 추출이 잘 되었다, 음, 고형물이 좀 녹아내린 것 같은데, 이렇게 예상만 해보지 정확한 수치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TDS 측정기가 있으면은 정확한 수치를 알 수 있습니다. 어, 우리는 티디에스를 농도라고 표현하는데요. 티디에스가 높은 커피를 농도가 높은 커피, 티디에스가 낮은 커피를 농도가 낮은 커피라고 얘기합니다. 어, 여기에서 주의해야 될 사항 중에 하나가 TDS, 즉 농도의 개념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커피의 바디감의 개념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 바디감이라고 하는 게 흔히 여러분들이 강배전 커피를 마셨을 때 그 진하게 올라오는 그 묵직한 느낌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보통 바디감이 좋다 얘기하는데요. 근데 여기에서 TDS, 즉 농도는 그런 개념과는 조금 차이가 있고요. 맛의 세기 아니면 맛의 강도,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커피를 마셔본 경험이 있으면은 이해하기가 좀 쉬운데요. 예를 들어서 약배전 커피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가볍지 않고 뭔가 되게 채워주는 느낌이 있다, 약간 밸런스가 좋다, 커피에서 많은 맛들이 느껴진다, 복합성이 좋다, 이런 커피들이 대체적으로 티디에스가 높고요.
강배전 커피임에도 불구하고 뭔가 진한 것 같은데도 되게 싱겁고 약간 공허하고 빈 느낌이 많다, 약간 밋밋하다, 이런 커피들이 대체적으로 티디에스가 낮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티디에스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 요인은 사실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원두를 얼마나 사용했는지, 얼마나 추출했는지, 어떤 분쇄도를 사용했는지, 어떤 그라인더를 사용했는지, 어떤 칼날 방식을 사용했는지, 칼날의 마모도는 어땠는지, 바스켓은 어떤 걸 사용했는지, 머신의 압력은 어떤지, 물의 온도는 어떤지, 사실 따지고 보면은 이 요인들이 너무 많아서 조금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은 퀘스트빈은 실험하는 걸 좋아하니까요, 이 TDS 측정기를 활용하여 가지고 바로 에스프레소 추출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커피 같은 경우에는 일 대 이 추출 방식을 사용해 가지고 최대한 리스트레토에 가깝게 추출을 할 거고요.
자, 첫 번째 커피 같은 경우에는 이십 그램의 커피를 사용해 가지고 사십 밀리리터의 에스프레소를 추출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커피 같은 경우에는 분쇄도를 살짝 굵게 하고 추출량을 조금 늘려서 레귤러 스타일로 커피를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커피 같은 경우에는 이십구 초 동안 육십 밀리리터의 에스프레소를 추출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가지 커피 티디에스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디에스를 측정하는 요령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을 따로 하나 더 만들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커피의 티디에스는 십 점 영일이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커피의 TDS 같은 경우에는 육 점 구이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두 가지 커피의 티디에스가 다소 다르게 측정되었죠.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티디에스가 십 점 영일이 나왔고요. 두 번째 커피 같은 경우에는 육 점 구이가 나왔죠. 자, 동일한 커피 양을 사용했지만은 분쇄도를 조금 굵게 하고 추출량을 늘렸더니 TDS 값이 확 떨어졌어요. 농도가 떨어졌다는 의미죠. 자, 그러면은 커피 한번 마셔서 실제로 관능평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자, 첫 번째 커피 같은 경우에는 커피를 먹었을 때 바디감이 굉장히 좋게 느껴지고요. 그 농축된 느낌들, 웅장한 느낌들이 확실히 조금 있어요.
음, 두 번째 커피는 첫 번째 커피에 비해서 확실히 조금 많이 부드러워졌고요. 자, 우리가 여기서 TDS 측정기를 활용해 가지고 커피의 농도를 알았다고 하면은 새로운 정보 하나를 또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추출 스타일인데요. 자, 우리가 여기서 흔히 얘기하는 추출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Ristretto, regular, lungo 스타일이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아이러니한 게 커피 업계에서 이 세 가지 추출 기준을 정확하게 뭐는 뭐다, 뭐는 뭐다 이렇게 규정해 놓은 게 아직 정확하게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일 대 이로 추출하면은 ristretto, 일 대 삼은 에스프레소, 일 대 사는 lungo 이렇게 가는 경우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추출량이 사십 밀리리터 미만이면은 ristretto, 오십 밀리리터 에스프레소, 육십 밀리리터 이상 lungo 이렇게 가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TDS 측정기 역시 굉장히 신용도가 높게 이 커피의 스타일을 파악해 줍니다. 십팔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는 ristretto, 십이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는 normal regular 스타일, 그 다음 팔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는 lungo 스타일로 구분 짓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표에 의거하면은 제가 처음에 일 대 이 추출 방식으로 사용했던 이 ristretto 커피 같은 경우에는 TDS 값이 십 점 영일로 normal regular 스타일 커피가 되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레귤러 스타일이라고 생각했던 커피 같은 경우에는 티디에스가 육 점 구이니까 어, lungo 스타일이네요. 사실은 보니까. 어, 사람들이 특히 이 ristretto 추출 관련해서는 질문이 되게 많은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할 얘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다시 영상으로 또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이 정도면은 티디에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으로 이야기할 부분은 커피의 수율입니다. 자, 이 수율이라고 하는 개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한 잔의 커피를 만들 때 얼마만큼의 커피를 사용했을 거잖아요. 그 사용한 커피 중에 일부 성분들이 녹아가지고 이 커피 속에 들어갔는데 그것이 얼마나 차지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비율입니다. 자, 얼마만큼 커피가 녹았는지는 아까 이 TDS 측정기를 사용해 가지고 알았으니까 수율을 계산하는 공식 같은 경우에는 TDS 곱하기 자신이 추출한 커피 양 나누기 자신이 사용한 커피 양입니다. 자, 이 공식을 토대로 제가 첫 번째로 추출했던 에스프레소의 수율을 계산해 보면은 이십 퍼센트라는 수율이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은 제가 이십 그램의 원두를 사용해 가지고 이십 퍼센트의 수율을 만들었으니까 이십 그램의 이십 퍼센트, 즉 사 그램의 원두가 이 커피 한 잔 속에 녹아 들어가 있다, 그런 의미예요. 자, 이렇게 수율을 측정할 수 있으면은 우리는 또 새로운 정보 하나를 알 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에스프레소 추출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에스프레소 추출을 이십오 초에서 삼십 초로 잡고 이십오 초 미만은 과소 추출, 삼십 초 이상은 과다 추출로 잡는데요. 자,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TDS 측정기가 없는 사람들이 주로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그렇지만은 이 TDS 측정기로 수율을 계산했다고 하면은 다시 이 표를 봐가지고 여기 하단부에 보면은 이 수율이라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십팔 퍼센트 미만은 과소 추출, 이십이 퍼센트 이상은 과다 추출로 나옵니다. 저희가 아까 전에 추출했던 에스프레소의 수율이 이십 퍼센트니까 정상적으로 잘 추출되었네요. 자, 여기서 또 좋은 정보 하나를 알려드리면요. 우리가 첫 번째로 추출했던 커피의 티디에스는 약 십 퍼센트라는 값이 나왔잖아요. 그런데 이 십 퍼센트라고 하는 값은 일반인들이 마시기에는 너무 진한 농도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농도를 줄이기 위해 가지고 에스프레소에 물을 타가지고 이렇게 아메리카노로 만들어서 농도를 줄이는데요. 자, 이때 사람들이 선호하는 커피의 농도 같은 경우에는 국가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요. 에스씨에이에이, 에스씨에이에이, 음, 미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일오에서 일 점 삼오, 유럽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이공에서 일 점 사오의 커피를 즐깁니다.
자, 아까 전에 추출했던 아메리카노의 TDS 값은 일 점 사영으로 유럽 기준에 해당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특별한 기준은 없지만은 저는 일반적으로 커피를 조금 진하게 마셔서 에스씨에이, 유럽 사람들 기준에 좀 따르는 편이에요. 자, 이렇듯 TDS 측정기가 있다고 하면은 지금 내가 추출하고 있는 이 아메리카노의 농도가 전 세계적인 지표에서 어느 정도에 해당되는지, 내가 대중들이 선호하고 있는 커피를 지금 추출하고 있는지를 또 알 수 있게 되니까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죠. 자, 이제 농도와 수율의 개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렇다면은 고수율, 고농도 커피는 무조건 좋다고 볼 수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음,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는 거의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좋은 원두를 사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우리가 에스프레소 추출이라고 하는 거는 이 원두 속에 있는 성분을 최대한 이끌어서 이 커피 속에 놓는 작업이잖아요. 어, 그래서 나중에 이 에스프레소를 가지고 아메리카노도 만들고 라떼도 만들고 베리에이션도 만들고 이렇게 수많은 악조건 속에서도 이 커피 고유의 향을 잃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 이 고수율 고농도 커피가 좋다고 볼 수 있고, 그렇다면은 일반적인 상황에서 이 수율 십팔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사이에서 가장 높은 TDS 값을 가지는 커피를 추출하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조금 아쉽게도 이 농도와 수율이라고 하는 개념은 서로 상반되는 개념이어 가지고 어, 티디에스가 높게 나오려고 하면은 수율이 떨어지고 수율을 높이려고 하면은 티디에스가 떨어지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보통 제가 영상을 찍을 때는 뭐 커피 맛이 얼마만큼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관능적으로 표현을 하는데, 이제 이 TDS 값을 통해 가지고 구체적으로 커피 맛이 얼마만큼 좋아졌는지 객관적으로 좀 여러분들께 정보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주의해야 될 사항 중에 하나가 이 티디에스라고 하는 게 절대적인 맛의 기준이 되는 거는 아니에요. 어, 정말 안 좋은 원두를 가지고도 고수율 고농도 커피를 만들어 봤자 그 커피는 거의 맛이 없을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고요. 그런데 원두 자체가 굉장히 좋으면은 티디에스와 수율이 조금 떨어진다고 해도 아까 전에 커피보다는 훨씬 더 맛있을 거예요. 그래서 맛의 개념이 아니니까 그 부분은 꼭 유의하시고요. 네, 이번 시간에는 브이에스티사의 TDS 측정기를 사용해 가지고 농도와 수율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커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